다이어트 할 때마다 가슴 사이즈부터 먼저 줄어가지고 슬픈 친구가 겪어보고 하는 이야기인데 급격하게 살 빼려고 하잖아? 물 빠지듯이 진짜 이 위에서부터 가슴부터 싹 빠져나가. 가슴 조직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바로 지방 조직이기 때문이야. 그럼 가슴은 최대한 보존하면서 지방 감량하는 전략 바로 알려줄게. 지방을 너무 극단적으로 줄이지 않기. 여성 호르몬은 지방을 기반으로 생성되고 가슴 볼륨 유지에 필수야. 지방 섭취 비율은 적어도 내가 먹는 하루 총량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해주는 게 좋아. 두 번째, 단백질 충분히 먹어주기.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 단백질 챙기는 친구들 많지. 아, 이유가 있어. 가슴에는 지방만 있는 게 아니라 근육이랑 결합 조직들이 또 붙어있잖아. 우리 몸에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근육과 콜라겐이 같이 빠지거든. 단백질을 충분히 잘 먹어주면서 감량을 하면 볼륨 유지를 위한 조직 회복에도 도움이 될 거야. 그 다음 가슴 운동 병행하기. 에이, 가슴 운동해가지고 가슴 안 커지는 거 이제 다 알아. 맞아. 운동으로 가슴 키우기? 아니야. 아까 가슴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지방 조직이라고 했잖아. 운동으로 이 가슴 자체를 키울 순 없어. 그래도 가슴 근육과 주변 부위를 잘 자극을 해주면 가슴을 up 시켜줄 거야. 그래서 살 뺄수록 처져가는 이 가슴을 up 시켜주는 운동을 바로 추천하는 이유인 거지. 내가 추천하는 가슴 운동은 더보기란에 링크 공유해둘게. 그리고 급격한 다이어트 하지 말기. 요요가 오기도 너무 쉽고 반복적으로 하는 이 굶는 다이어트들, 급격하게 살을 빼는 다이어트들은 쉬운 지방부터 빠지거든. 게다가 가슴 탄력을 유지해주는 이 조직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시간을 두면서 적절하게 감량을 해주는 것이 진짜 중요해. 마지막, 보습 관리하면서 혈류를 촉진해주고 탄력을 유지해주는 가슴 마사지를 같이 해주기. 어렵지 않아. 샤워가 끝난 후에 바디로션 바르면서 내 가슴을 마사지 해주는 거야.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보습 관리와 주변 부위의 혈류를 높이면서 순환을 도울 수 있어. 살 뺄 때 가슴부터 빠져서 슬펐던 친구들, 오늘 이 방법으로 최대한 나의 가슴 유지하면서 예쁘고 탄탄한 바디라인 만들어. 화이팅!